안녕하십니까. 정선 대복부동산입니다. 오늘은 평창군 평창읍사무소에서 20분 거리 처하는 생산관리지역 내 두 필지 374평 토지를 소개할까 합니다. 그럼 앞에 보이는 평창 토지를 소개하기 앞서서 먼저 주변 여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평창 토지는 해발 한 500m 위치합니다. 향은 동향이 되겠습니다. 그럼 앞에 보이는 평창 토지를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평창 토지는 바로 앞에 보이는 부분이 되겠는데요. 현재 이렇게 보시면은 장비를 들여서 다 이렇게 밭으로 만들어 놓았습니다. 주변에 이렇게 숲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물은 저 우측에 바로 평창 토지 옆에 개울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허드렛 물을 쓰시면 되겠고, 전기 100m 내에 위치하고 있고, 도로는 현황도로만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럼 정선 토지 주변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정선 토지 주변을 이렇게 숲으로 감싸 안았습니다. 주변이 전부 숲으로 감싸 안아서 아주 시원합니다. 뭐 농막 놓고 사실 분이거나 아니면 나 홀로 조용히 사시고자 하시는 분에게는 정말 최적인 토지가 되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길은 현황도로만 있기 때문에 농막 놓고 사실 분에게는 최적인 토지가 되겠습니다. 주변에 평창종합운동장, 평창체육센터가 위치합니다. 토지도 이렇게 보시면은 경사도시 완만합니다. 경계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주변에 나무를 다 잘라서 장비를 들여 밭을 만들어 놓았기 때문에 확연합니다. 전기 100m 안에 위치하고 있고 물은 바로 토지 옆에 개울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매물번호는 평창읍 45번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평창군 평창읍 사무소에서 2부 20분 거리 위치하고 생산관리지역 내 두 필지 374평 토지 설명을 마치겠고요. 아울러 제가 동영상 아래 블로그를 올려놓습니다. 블로그를 클릭해 들어가시면 위성사진이나 가격, 면적, 지세 등 자세히 보실 수 있습니다. 참고 바랍니다.